반려견들도 되게 중요한 게 보호자님이 이 네트워크에 어떻게 존재하고 어떻게 사는지 되게 중요한데, 네, 이해는 해요. 왜냐면 너무 민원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졌을 거야.
네, 맞아요.
기죽죠.
그래서 지나가다가도 사랑이가 이제 옆에 있는 사람 이렇게 물려고 달려들거든요.
기죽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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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땡겨서 데려가고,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전 GT라 그래요. GT. 이게 전 GT라 그래요. GT.
<laughs> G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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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T. 짖고 튄다고. 보호자님들이 강아지가 막 짖어요.
네.
그럼 미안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네, 맞아요.
네.
저렇게.
이게 GT거든요. 이거 미안합니다가 아니야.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그렇다 보니 네, 그러니까 여유 있으려고 노력하고 순댓국집 아저씨한테 안녕하세요.
많아요.
저 이사 온 지 며칠 안 되는데 나중에 먹으러 올게요. 인사하면 이 개가 그냥 그렇게 행복하게 잘 지내는 보호자를 보고 편안해져요. 근데 보호자가 저 사람이 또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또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도망가자. 저 개 있어 도망가! 이러면 저 사람이 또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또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도망가자. 저 개 있어 도망가! 이러면 얘는 그냥 불안해서 살지 못해요.
그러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옆에 있을 저도 불안하고 강아지도 불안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누가 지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나올 때 뭐 어떻게 뭐라고 할 거예요? 강남님이 한번 해주세요.
네.
강남님이 강아지 좋아하는 청년이야.
갈게요. 네.
지나가다가 눈 맞췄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강아지 이쁘네요.
아, 네, 저희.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강아지 이쁘네요.
아, 네, 저희 강아지 좀 물어가지고 제가 좀 꽉 잡고 있을게요.
아, 좀 물어요?
네, 좀 물어요.
아, 몇 살이에요?
지금 5살이에요.
5살.
네.
아이고, 이쁘다. 이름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아. 우리 회사도 사랑이 있는데, 사랑아. 우리 회사도 사랑이 있는데, 사랑아.
<laughs>
사랑아, 이뻐.
안녕하세요.
아.
네.
되게 자연스럽다.
잘했어요. 계속 이야기하면서 살면 돼요.
네.
행복해지면 돼요. 행복하려고 노력하고 여유 있으려고 노력하고 인사하면 이 개가 그냥 그렇게 행복하게 잘 지내는 보호자를 보고 편안해져요.
와. 어.
이러면 이 친구가 무서워하지 않아요.